기차 렐레를 눈앞에서 보고 왔어요. 오늘은 전북현대 B팀의 경기가 있는 완주군 공설운동장에 다녀왔어요.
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볼 줄 몰랐는데.
B팀 경기 직관은 오늘이 처음. 선수들의 목소리가 다 들릴 정도로 가까이에서 직관을 할 수가 있다. 익숙한 진시우 선수부터 정우재 선수, 그리고 최철순 선수까지 B팀 선수마저 잘 알고 있는 우리 김현우 씨.
현재요.
B팀 골키퍼 클래스 연우 알아보시고 자리도 만들어주시고 간식도 주셨어요. 전반전 영 대 영, 별도의 티켓팅 없이 응원하는 마음 하나면 누구나 편하게 직관이 가능했고 콜 리더님께서도 정말 열정적이셨어요. 우리 전북현대 B팀 후반전에만 무려 다섯 골을 몰아넣으며 평택 시티즌과의 경기에서 무려 오 대 영으로 승리했어요. 오늘은 오호렐레부터 뒤로렐레, 좌우렐레부터 기차렐레까지 대구 경기의 아쉬움을 이곳에서는 승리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. B팀의 조기 우승 확정과 K 쓰리 리그 승격을 축하합니다.